이번 시간에는 난간지주 계자각을 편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축 정리를 먼저 하십니다. 어, 계자각은 바로 이 마른월 부분에 편집을 하게 되니까 이렇게 화면을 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줄자 도구를 선택해서 이 모서리에서부터 출발해서 지방의 이 윗선에서 중심점을 찾아서 클릭을 하시고 그 중심점으로부터 거꾸로 백팔십구의 안내선을 만들어 주십니다. 에, 참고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백팔십구인 반면에 이쪽 모서리에서부터 여기까지는 백구십칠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이 간격이 다른 것은 바로 계자각의 각도가 다르기 때문에 위에 에, 꼽아질 어, 안상판이라고 하는 어, 다음 부재가 꼽을 때 어, 똑같은 간격으로 하게 되면 그게 맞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중심선을 먼저 찾아놓고 그 다음에 중심선으로부터 백팔십구의 안내선을 만든 것은 이 안쪽에는 세 개의 계자각은 똑같은 각도의 어, 거리에 쓰게 되겠지만 이 모서리에 있는 것은 어, 여기에서 거리가 같지 않습니다. 그러나 안상판이 꼽아지는 그 간격은 같아지게 되는 거리가 바로 지금 이와 같이 설정한 거리입니다. 자, 여기서 십이를 입력하시고 양쪽으로 십이씩 거리를 두고 안내선을 만들고 이 지방으로부터 아래로 백 거리의 안내선을 하나 만드신 후 여기서부터 위로 백육십오의 안내선을 하나 만드시고 이제 직사각형 도구를 선택하시고 이 교차점에서 여기까지 해서 사각을 하나 만들어 주신 다음에 밀고 끌기 도구로 사십구만침 돌출을 시켜 주십니다. 다시 줄자 도구를 이용해서 아래에서부터 이 지방의 교차점까지, 즉 백 밀리미터를 올려주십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백 밀리미터를 올려주시고 그림을 이렇게 돌리셔서 이 부분을 이렇게 확대해 주세요. 이렇게 확대하시고 다시 사각형 도구를 이용해서 지방 위에다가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고 그 다음에 지방의 홈까지만 다시 작은 사각형을 또 한번 선을 넣어주십니다. 밀고 끌기로 도구로 바꾸신 다음에 요 가운데 부분을 오만침 내려주시고 라인 도구를 이용해서 이 부분을 한번 라인을 넣어서 이 면을 다시 메꿔줍니다. 다시 밀고 끌기 도구로 바꾸시고 이 부분을 클릭해서 위로 구십만침 올려주시고 요 바깥 부분도 더블 클릭을 해서 같은 구십을 올려주십니다. 가운데 부분은 구십오를 올려주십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안으로 오만침 밀어넣어 주시고 이어서 바로 뒤집어진 면인 이 면에 마우스 우측을 눌러서 면 반전을 시켜주시고 이 면도 면 반전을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쪽 면도 면 반전을 시켜주시고, 자, 선택키로 바꾸고 이 라인은 삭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뒤로 돌아가서 이 라인 삭제해 주시고 나중에 안에 있는 면은 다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안으로 오를 밀어 넣어 주시고 이어서 바로 면 반전, 그 다음에 이 면도 면 반전, 그 다음에 돌리고 이 면도 면을 반전을 시켜 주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그림을 다시 돌리시고 이제 줄자 도구로 다시 바꾸신 후에 위로부터 아래로 이십오의 안내선을 만드시고 다시 또 하나의 안내선을 이십오의 하나를 더 만드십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이 부분에서 안쪽으로 이십사, 이십사 거리의 안내선을 만드셨습니다. 이제 라인 도구로 바꾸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라인을 이어주시고 따라다니는 연필선을 이에스씨키를 눌러서 단절을 시켜주신 후 홀을 가지고 오셔서 여기서 클릭하시고 여기 클릭하셔서 아래로 살짝 당겨주시면서 정점에 접합해서 클릭을 하십니다. 이제 밀고 끌기 도구로 이 부분을 없애 단계까지 삭제를 해주시고 선택기로 바꾸신 다음에 요 안내선과 요 안내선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안내선을 삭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고 다시 줄자 도구로 바꾸시고 이렇게 클로즈업을 하셔서 이 안으로부터 바깥으로 십육 거리의 안내선을 하나 만드시고 이번에는 이 아래에서부터 위로 십이, 이어서 십사, 다시 이어서 육십삼, 다시 거기에서 십팔, 다시 거기에서 칠십, 한 번 더 거기에서부터 오십육. 이제 호를 선택하시고 조각할 그림을 그립니다. 자, 제일 먼저 시작할 호는 요 끝점에서부터 요 교차점까지 약 대충 중간 지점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교차점에 클릭하시고 아래 가장자리 접합해서 클릭, 그 다음에 여기서 클릭, 여기서 클릭한 다음에 안으로 당겨서 이 보시는 것처럼 약간 안내선보다 안쪽에서 클릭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서 클릭을 하셔서 위로 올라가시면 따라 나오는 녹색에 그대로 맞게 더블 클릭을 해서 그대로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클릭하시고 바깥으로 돌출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 교차점 약간 바깥에 이 정도에서 클릭을 하시고 여기에 끝점에 클릭하셔서 약간 이렇게 돌출시켜 주시고, 이번에는 이 교차점에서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 가장자리에 접합해서 끝을 맺어 주십니다. 그리고 밀고 끌기 도구로 이 부분을 옵셋 한 개까지 밀어서 삭제를 해 주신 다음에 줄자 도구를 선택해서 윗부분의 중심을 찾아주시고 요 교차점에서 바깥으로 사거리의 안내점을 하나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라인 도구를 선택해서 코너에서 시작 안내점을 거치고 다시 끝점에서 연결시키는 삼각형을 만들어 주십니다. 이제 선택 도구로 조각을 하기 위해서 따라가기를 하기 위해서 이 곡선들을 다중 선택을 Shift키를 누르면서 다중 선택을 저 끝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 바로 요 끝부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따라가기 도구로 삼각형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조각 부분이 나, 나, 나옵니다. 자, 이제 선택 도구로 이, 이 부분은 선택하고 delete를 해서 삭제를 해주십니다. 이제 이 윗부분에 줄자 도구를 이용해서 십이 거리에 안내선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안팎으로 오 거리에 오픈씩 벌려주신 다음에 사각형 도구로 그 부분에 라인을 이어주시고 밀고 끌기 도구로 이 부분을 사십만침 올려주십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시고 선택키로 바꾸신 다음에 트리플 클릭을 하시고 그룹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더블 클릭을 해서, 자, 이러면 이제 View 메뉴에 들어가셔서 구성요소 모델 나머지 부분을 숨겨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숨겨져 계신 분은 그대로 진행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안부분이 이렇게 면이 사라지고 없습니다. 아까 이쪽 라인을 자를 때 사라진 겁니다. 여기서부터 라인을 하나 연결시켜 주게 되면 이와 같이 면이 살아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계자각이 편집이 끝났고, 바깥에서 클릭을 하시고 편집에 들어가신 다음에 안내선을 모두 삭제해 주시고 다시 선택을 하시고 이동 도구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 지방의 모서리에 포인트를 두시고 컨트롤 키를 누른 다음에 클릭 우측으로 당겨서 백팔십구, 백팔십구를 입력하고 엔터, 그리고 하나를 더 하기 위해서 곱하기 이를 하고 엔터를 치십니다. 일단은 모서리에 있는 계자각은 같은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편집하도록 하고, 자, 이것을 다중 선택을 합니다. 선택을 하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두 개를 마저 선택한 다음에 회전 도구를 귀틀의 중심에 고정시켜 놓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복사를 해내고 육십을 입력해서 엔터, 그리고 곱하기 오 엔터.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이 귀에 있는 계자각만 빼고 편집이 완성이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귀에 있는 계자각을 편집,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